안녕하세요, 오늘입니다. 지난 며칠간 영상을 두, 두 번 찍었는데 <laughs> 다 엎었어요. 오늘은 이월 십칠일 저녁 일곱 시네요. 저번에 뭐 먹으면서 짜, 촬영하니까 좀 집중도 <laughs> 잘 되고 오디오가 비는 시간이 어색하지 않은 것 같아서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생각하면서 말할 수 있게 되는 그 시간을 벌게 되는 것 같아서 오늘도 먹을 걸 준비했어요. 자주 가는 비건 카페의 감자 푸딩이라는 겁니다. 위에는 옥수수 크럼블이 달콤한 게? 달콤 짭짤한 게 올라가 있고 그 밑에는 약간 감자 샐러드 같은 식사 대용으로 먹을 수 있다고 해서 식사처럼 먹어보려고 하고, 여기가 카페가 비건 디저트 카페여가지고 뭐 여기, 여기 들어가는 재료들이 마요네즈 같은 것도 다 비건 마요네즈 같은 걸 쓰셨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먹으면서 또 얘기를 해볼까 해요.
시작해볼까?
오늘 조금 차분하다고 해야 되나? 이게 이 주마다 병원에 가서 주사를 맞아야 하는데 오늘 한 달 만에 다녀왔어요. 지난 주기 때 이제 엔아이엑스가 딱 시작하는 시기였어가지고 조금씩이라도 늦, 늦더라도 가야지 늦더라도 가야지 했는데 새롭게 자리 잡은 루틴에 병원 방문 일정을 우겨넣기가 약간 어려워가지고 미루고 미루다 이제 조금 그래도 적응이 됐고 오늘 안 가면 너무 늦어질 것 같아서, 그리고 먹는 약이 다 떨어지기도 했어요. 딱 어제까지 먹고 오늘부터는 약이 없을 예정이었어서 오늘은 다녀왔습니다. 그것 때문에 차분해진 건 아니고 문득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당연히 행복할 수만 없고 누군가와 사이가 좋을 수만도 없고 갈등은 언제나 생기기 마련인 건데 그거를 직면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내가 그 원인들을 또 제공하고 말았다는 거가. 음, 얘를 따뜻하게 먹어보면 어땠을까? 예상 밖의 단맛이 나서 약간 당황스럽네. 그리고 감자의 식감이 상당히 살아있어. 왜 먹방 하시는 분들 보면은 음식에 초점 잘 맞게 막 거의 이 정도에 놓고 이렇게 드시잖아요. 나도 언젠가 그런 걸 시도해봐야 될까? 너무 지나친 연출이진 않을까? <laughs> 이게 뭐야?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놓고 이렇게 퍼먹어야 되는 이게 뭐야? 하지만 다들 그렇게 살지.
다들 힘들게 살아.
엎었던 두 번의 영상은 뭐냐면 각각 첫 번째가 읽었던 책들에 대한 얘기고요. 두 번째가 엔아이엑스의 후기 두 번째 이 탄을 또 주저리주저리 떠드는 영상을 찍었었는데, 책 영상은 좀 더 정돈된 이야기를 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어서 너무 머리에서 이렇게 금방금방 만들어진 문장들로 얘기하기에는 중요한 주제들, 무거운 주제들이니까 가볍게 다루고 싶지가 않아서 엎었고, 엔아이엑스 영상은 제가 올공을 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본 회차들에 한해서만 감상을 남기는 것인데 그게 의미가 있을까 싶어서 그냥 감상이나 하지 뭘 막 리뷰까지 남기나 싶어서. 자존감의 문제지, 자존감의 문제. 또 며칠 좀 하이 텐션으로 영상을 막 찍고 나니까 꼭 오버를 떨어서 실수를 하고 그럼 또 후회를 하고 자괴감에 빠지고 이 반복인 것 같아요. 읽었던 책 얘기를 그래도 주제가 마침 비슷해서 하자면, 태민 배우가 뮤지컬 스파이 할 때 추천해줬던 나쓰메 소세키의 마음, 그리고 제가 트위터에서 타임라인에 떠가지고 공감 가서 샀던 책 에두아르 르베의 자살이라는 그 두 권을 읽었는데, 스스로 선택하는 죽음이라는 주제를 두 책 다 다루고 있어가지고 뭐 관점이나 디테일은 약간 약간 차이가 있지만 어쨌든 친구의 자살을 소재로 삼고 있고 주인공의 자살도 암시되어 있고 이런 부분들이 좀 비슷했어요. 그리고 그 각각의 인물들이 그 선택을 통해서 달성하고자 하는 바가 무엇이었는지, 아니면 어떤 이유들로 그런 결정을 내리게 되었는지, 이런 과정들이 쓰여 있는데, 뭐 비슷한 고민들을 했던 사람으로서 공감되는 부분들이 많아가지고 그중 하나가 이제 또 나에게 반복되는 이 루틴, 이 굴레인데, 여기 나오는 인물들은 죽음을 약간 해방구로 생각하는 그 경향이 있어요. 나의 부족함, 나의 어떤 모자람, 이런 것들을 더 많이 만들지 않기 위해서, 내가 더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나는 나의 종결을 선택한다, 이런 식으로. 맞는 말이잖아요. 내가 짊어진 이 죄책감의 무게가 너무 커서 살아있는 동안이 나에게 고통스럽기만 한 시간이 될 거라면 이기적일지라도 죽음을 선택할 수도 있고, 동시에 내가 혹시나 저지를 수도 있는 또 다른 잘못들을 사전에 예방하고자 나의 죽음이 세상에 더 득이 될 거라는 생각으로. 그래서 제가 선택했던 건 고독이었거든요. 누군가와 같이 있으면 항상 그 사람들에게 실수를 하고 상처를 주고, 사실 모두가 그럴 거긴 한데 나는 내가 그렇게 하는 게 너무 싫어서 곁에 아무도 두지 말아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살았었던 거죠. 근데 먼저 사람을 좋아하고 좋은 사람도 세상에 많아서 가까워진 사람들이 생겼고, 그 사람들한테 또 실수를 하고 뭔가 상처를 주고 이러는 게 이게 문제인 것 같아. 회로가 짜여져 있는 거예요, 그쪽으로. 그러니까 논리 회로가, 알고리즘이 다른 해결책을 찾아가야 되는 건데 뭐가 있는지 모르겠어. 얘는 약간 인지부조화가 오는 맛이야. 저는 후추랑 같이 먹는 음식이 보통 짠, 짭짤한? 간간한 음식에 후추를 넣었을 때 되게 맛있다는 기억을 하고 있는데, 분명히 얘도 소금이 들어가긴 했겠지만 엄청나게 달콤한 향? 새로운 맛이네.
편집점.
여러 가지 핑계를 찾는 거야. 설명을 찾는다고 할 수도 있지. 현상. 내가 기분이 잔잔하다. 지난 며칠간 조금 업돼 있었고 또 한 어제 그제부터는 심하게 심히 잔잔해져 있다. 자괴감을 느끼며 괴로워하고 있다. 원인. 원인은 항상 나한테 있지 뭐. 내가 기대만큼 소름 끼치게 세상이 뒤집어지게 맛있지 않아서 그런 것 같기도 해. 그것 또한 하나의 이유겠지. 감자 먹으니까 감자 수프가 먹고 싶다. 웬만하면 맛있게 먹겠는데 기대했던 맛이 아니라서. 사과 푸딩은 진짜 맛있었는데. 여기서도 빵을 세 개 사왔어요. 이제 여긴 검증된 집이니까 세 개를 사와도 결국 다 먹을 거라는 걸 확신을 가지고 사왔는데, 그리고 그 세 개 중에 이제 하나가 이 도전 메뉴였던 건데 오늘의 도전은 실패가 됐네. 다음 주에 건강검진 받기로 했어요. 대단한 무슨 뭘 하는 건 아니고 그냥 뭐 피검사 이런 거. 생년 끝자리가 홀수 짝수냐에 따라서 홀수년도 짝수년도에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요즘 너무 현실감이 안 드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내 최애는 나랑 동갑이고 겨우 팔 년 전에 진로를 바꿔서 경력을 쌓고 또 벌써 번듯한 배우가 되어 극장을 누비고 화면을 누비고 하는데, 나는 한 길만 판답시고 십삼 년을 여기 있다가 아무것도 되지 못했어. 그거 생각난다. 오랜만에 만난 친척 어르신이 뭔가 말은 해야겠는데 칭찬할 일은 없어가지고 <laughs> 이, 이렇게 됐구나. <laughs> 나, 나야. 이렇게 됐어. 근데 그도 그럴게. 아니 세상에 대가수 아이유님도 겨우 내가 되려고 아팠던 걸까 이런 가사를 쓰시잖아. 겨우 아이유? 아이유 위에 누가 있지? 아프고 나서 아이유가 될 수 있으면 난 정말 아플, 아플 수 있어. 또 내가 상상할 수 없는 아픔들이 있었겠지. 대신에 아이유도 내 아픔들을 상상할 수 없겠지.
오만하지 말자.
Slowly 눈물이 <laughs> 차오르려고 하니까 이만하겠습니다. 어휴, 뭐 이십, 이십오 분이나 찍었네. 지난주 영상에서도 이렇게 엔딩을 맺곤 했는데 곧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 약속을 나 스스로든 지킬 수 있으면 좋겠네요. <laughs> 일단 찍고는 있어. 어떻게든 써먹을 수 있겠지 뭐 생각하면서. 음. <laughs> 안녕.